네, 조, JolliBee 갈까? JolliBee?
음, JolliBee 한번 가볼까요?
치킨 check it out.
Sa YouTube, di na pwede pa
놀이공원 같다 여기 약간.
그러게.
풍, 풍선 있어서 그런지. 저 초를 사갖고 키고 하나 보다.
팔고 어디선가 피, 초 피우는 게 있어요.
종이, 종이 있네. 여기. 아까,
Ano, ano?
아까 저기 보니까 초 벌, 버리면서 이렇게 다, 다 타게끔 하는데 통이 있더라고 아까.
버려요?
아까 초가 막 타고 있어.
뭐 버리는 거 아니에요, 진짜로?
이거 왜, 왜 그러는 거지? 이제 초를 다 태우려고 그러는 건가 봐. 예, 중국 음식점. <clears throat> 어, 여기 시장 같다.
그네요.
그냥 구경 한번 해.
구경, 아, 꽃.
꽃시장인가? 아, 성당 가기 전에, 성당, 어, 어.
그, souvenir, 그거. 꽃 들고 놓고 막 이런 거.
성당 가기 전에 꽃 헌화하고 막 이런 건가 보다. 시장이 아니라 조그맣게 파는 데인가 보구나. <laughs>
과자도 있네.
역시 skinny한 고양이.
굶, 굶주린 고양이.
어, 여기 이런 거 있네.
물어봐야 누구냐고.
어? Who, who is this? Who, who is it?
Santo Niño.
San, Santo Niño.
Santo Niño.
God?
Oh yeah,
This is God? Who is this?
Um, Mother Mary.
Mary?
Mother. 성모 마리아? 마리아?
Maria? The mother of the
아, 마리아. So, son? Who's she's son?
아, 예수네.
아, 아, baby, baby Jesus?
예수님이구나. 네. 아, 필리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여기서 이 여기 name이 산토리니인가 보네요.
Thank you.
예수님이었구나.
그래, 아기 예수네, 아기. 아기 예수를 섬기는 거네, 여기는.
아, 이게 너무 좀. <laughs>
<clears throat> 자, 그런데 길거리 음식. 비 오는 거 아니냐, 지금?
그러니까 아까 떨어진 게, 그죠, 떨어졌어.
한 방울 맞은 거 같은데? 어.
아, 위도 흐린 게 비 올 수도 있겠네요.
야, 빨리, 빨리 들어가야겠는데?
이동 중에 잔뜩 맞을 수도 있겠다.
뭐야, 이거. 비 오면 큰일 나는데?
길거리 음식.
이건 뭐야? 물, 물, 물 먹는 기계인가? 옥수수.
Corn.
Corn? Sweet corn?
Hindi nila dito corn.
대답을 안 해주네. 가자. Jollibee 가자.
와서 가야 되겠네.
이건 땅콩. 땅콩 끓이는 거 보다. Free 와이파이 있대.
Dog, dog mo. Marijin, nang tagay daw,
그거 뭐더라? 저기 생긴 게? 코코넛인가?
파파야.
아, 파파야인가 저게? <clears throat> 비가 옵니다.
비가 조금씩 오고 있.
빨리 가야겠다.
빠르게 들어가고 먹는 동안 비가 그쳐야 될 텐데.
그러니까. 아니면 택시 타고 호텔 갔다가 가방만 빨리 들고 나와서 다시 다 타고 가, 그러면.
그래도 되겠네.
어. 비 오면은 그렇게 놔둬야. 빗방울이 거세지고 있어. 빨리 가야겠어.
와이파이, 와이파이 파는 sige
Sige, salamat ya. Salamat, Dor.
수건 파는 Jollibee 가겠습니다. 치킨을 먹으러. 필리핀 치킨 치킨 가게 프랜차이즈인 것 같은데. 벌고 벌이
수건은 왜 파는 걸까요?
비 오니까 이제 쓰고 가라고 그런 거 아닐까?
우산을 파는 게 아니고
어, 우산 대신에 수건 수건 뒤집어 쓰고 가라고. 어, 여기도 사람이 많네. 치킨, 우리나라 치킨 가게처럼. 치킨?
와, 박스로 먹을까요?
그냥 세트로 먹자.
Family Super Meal?
사구, 사구구 아니야? 사구구? 사백구십구?
네.
A가 사백구십구,
Six pieces, eight pieces.
육백팔십오.
근데 밥이, 근데 여기 이게 밥이 네 개나 나와요.
A, A, A 먹을래? B 먹을래? 밥이
아이스크림이 네 개고.
저건 사 인이네?
네, 사 인이라 아예 차라리 그냥 여기 여기 요거 요거 치킨 치킨 박스 있잖아요, 저거.
근데 우리 저 정도, 저 정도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삼백육십. 아, 밥을 네 공기나 먹는다고요?
밥이라고 저게?
밥이 네 개에 프렌치 프라이가 두 개, 아이스크림 네 개에다가 뭐 또 뭐, 예.
아, 저게 밥이야? 아, 그럼 딴 거 먹어야지.
여기 박스 있잖아요.
빨간 거?
삼백육십짜리.
저 빨간 치킨 박스?
예. 저게 아마 똑같은 걸 거예요, 아마. <clears throat> 치킨은 같은 치킨일 테니까.
저거에다가 음료수나 두 개 해서 먹자.
예. 근데 가격 차이가 조금 나네.
사구구. A! 아, A는 저 치킨 양만 다른 거지? 근데 뭐 네 개나 나오지? 그만큼 가격이 되나 저게?
밥이 뭐 해봐야 얼마나 되겠어요.
뭐 그건 그런데.
넘치는 게 밥이라.
근데 되게 푸짐해 보이잖아, 저 보기에.
그러니까 괜히 밥 네 개.
야, 가격, 가격도 얼마 차이 안 나.
어, the six pack bucket?
three hundred sixty?
Yeah, six, three hundred sixty.
You will just eat here?
Yeah. And Coke?
Coca-Cola?
Yeah.
Large or regular?
Uh, large.
Would you like spicy for your chicken?
Spicy?
Spicy.
All spicy.
Yeah, spicy. Yeah. 형, 형 음료는?
One, one Sprite.
One Sprite.
Large also or regular?
Large.
Large.
Please you know about spicy one?
아, 저거 파스타야?
그러네요. 스파게티네.
어. 미니, 미니 파스타인가 보네.
토마토, 대충 만든 토마토 파스타. 급식용 있잖아요, 급식용.
Uh, if your drinks Isa, ma'am.
여섯 조각이면 좀 적을라나?
여기 삼, 그러니까 여덟 조각으로 바꿀까?
아니, French fries를 먹을까요?
뭐 그러든가.
French fries? Yeah. And, and two French fries?
Regular or large?
Large.
Large.
Yeah.
Large.
Two order of French fries.
크게 먹어야죠.
Nice choice. Nice choice.
예. 이거 세, 세 조각씩 먹고 먹어도
아,
five hundred seventy-four, sir.
구백 더 나왔네요. 와, 많이도 나온다.
아 구백이야?
<laughs> 씨발, 이거저거 시키니까.
사백오십이면은 한 뭐 구천 원도 되겠네.
워낙 시켜댔으니 뭐.
싼 게 아니구나. <laughs>
그러게요.
For your change, one, two, three, four hundred.
필리핀,
어?
필리핀도 싼 게 아니야.
아, 아, nine 아니네요.
한 오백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러네? Nine 아니구나.
어.
아까 분명히 nine이라 그랬는데. 사백 얼마를
사백, 사백구십 뭐 이런 거 아니야?
사백육십.
그러네, 사백구십 정도 되겠네.
아, 뭐, 이따 계산서 보면 되죠.
한 오백.
그냥 대충 오백? 바로 나와버려?
잔, 잔돈이 얼마다 뭐 이런 거 아니야?
아,
사백구십일 것 같은데?
맞아.
삼백육십짜리 시킨 다음에 이것저것 시켰잖아.
콜라 두 개. 예.
그러니까 사백구십 정도 되겠네. 이건 뭐야? 뭐 스- 스프 뭐 그런 비슷한 건가 봐. 죽 같은 거.
Single spicy, one left. Yes, sir. Mayong hapon.
어, 카드 되네? 카드로 할까 그랬나?
어? 다 나온 거 아니야? 아, French fry.
Thank you, sir. For the ketchup
You have a ketchup?
아,
over there. Ketchup over there, sir. Yes.
thank you. 케첩 어디 있대?
일단 의, 자리를 먼저 찾자. 일단 여기 시키면 여기서 먹을까요?
여기 치면 여기서 먹자. 아, 여기 여기 안에서 여기서 먹자 여기. 나, 나 안으로 들어갈게.
사람 대충 이왕이면 좀 떨어져.
뭐 어때? 여기 탕 닦아갖고 말라야 돼. 물기 있잖아. 아, 이 삼각대 없어서 족같네, 씨발. 필리핀에서 먹는 첫 치킨.